나중에 얘기했지. 오늘 그거 모르잖아.
좀 맛보기로 맛.
언니 감사합니다. 아.
오늘 스토리가 많네.
아, 맛있겠구만. 너무 맛있어. 맛있다. 맛있다.
나 이게 괜찮은 것 같아.
밀가루보다 훨씬 낫다, 언니.
그럼.
맛있다. 맛있어요. 너무 맛있다. 심한 거 그런 거 좋아했었는데.
피로 회복이 되잖아. 한참 돌아다니고 나서.
예전에 심할 때 회사에서 일하는데 막 저거 있잖아. 냉면이 날라다녔다니까 얼굴에. <laughs> 그 가서 먹어야 돼. <laughs> 그게 보인다니까 위에서.
우리 동네 거기.
너무 먹고 싶으니까. 능내옥으로 바뀌었네.